두부 부칠 때 이것만 넣으면 절대 들러붙지 않습니다. 두부 부칠 때마다 부서지고 프라이팬에 들러붙어서 짜증 나신 적 많으시죠? 겉은 타고 속은 으스러져서 도대체 왜 이렇게 깔끔하게 안 되는지 저도 예전에 정말 스트레스였어요. 그런데요, 어느 날 삼십 년 동안 두부 요리만 해온 사장님이 한마디를 해주셨는데 그 순간 제 인생에서 두부 망치는 날이 끝났습니다. 놀랍게도 미리 소금만 뿌려서 굽는 방식은 오히려 실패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었더라고요. 사장님은 두부를 프라이팬에 올리기 전에 이것을 딱 한 번만 더 해보라고 하셨어요. 그 뒤로는 정말 신기하게 두부가 프라이팬에 절대 붙지 않고 모서리까지 바삭하게 구워지고 뒤집을 때도 모양이 그대로 유지되는 거예요. 맛도 더 고소해지고 식감은 바삭바삭 속은 촉촉. 이 작은 한 가지가 두부 굽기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. 정답이 궁금하시면 구독하시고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보세요. 그럼 집에서도 식당처럼 완벽한 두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.